아, 대머리 수링 이거 하고 끝내야 되겠다. 가자. 나는 대머리 수리. 슬슬 누군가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저기 있었구나. 아, 본 것 같은데? 내가 시체 먹은 거? 냠냠 하는 거?
마이크 들리죠? 뭉쳐있어서 한번 눌렀습니다.
어 뭐야, 한 명 죽었네?
시체 안 나오나. 아, 이러다 내가 시체 될 수도 있겠다. 음흠.
이거 공장에서 발견됐고요. 지문 채취하는 곳 그 위치에 있었습니다.
지문 채취라면 그 스패너 있는 곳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 밑에 수도관 밑에?
네, 맞습니다. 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건 제가 이거 그냥 봤을 때 그거네요. 그 뭐냐, 벤트 탔네요. 죽인 다음에.
아무도 못 봤어요.
하... 많이 좀 죽여줬으면 좋을란만. 음, 죽을 때가 됐는데. 인내심 다들 좋으시네.
한번 모여있어서 환기 한번 시켰고요. 한국 사람이 약간 무빙 수상합니다.
음, 무빙 수상죄 가능하죠.
어떤 무빙을 말씀하시는 거죠?
어 뭐야, 이거 한 명 것 같은데. 아닌가, 두 분.
목수님 죽으신 거 아니에요?
목숨 돌아가셨네.
이렇게 모여
근데 이번에 한번 추리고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일단 전 법원에서 라스푸틴님이랑 누구셨지?
저, 저.
아, 스무디님이랑 계시다가 네, 풀때쯤에 이동했습니다.
블루베리 스무디. 네.
저는 샤사님하고 왼쪽 위에 선술집에 있었어요.
저 선술집 미션하고 있었어요.
지금 링크 없는 사람 안녕하세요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맞나요?
링크님 마지막에 저랑 선술집에서 부딪혔죠? 그 안녕하세요님, 링크님이란다. 안녕하세요님.
저요?
네, 안녕하세요. 저 보지 않으셨어요? 선술집에서?
안개 터졌을 때요.
마지막이요?
네.
아니요, 못 봤어요. 처음에는 은행 쪽에 있다가 이발소로 넘어가자마자 터졌어요.
어...
안개.
그럼 뭐지? 내가 잘못 본 건가?
지금 하신 말씀들이 다 사실이라면 죽은 사람 중에 오리가 하나 있다는 말이고, 그게 아니라면 안녕하세요님이 다른 곳에 있었는데 지금 거짓말하고 계신 거고.
어떻게 알지?
기술자인 거 들킨 것 같아요.
뭐지?
지금 지금 말하는 거 보면
그럼 안녕하세요님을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저 그
그거 확실하지 않아.
근데 이게 확실하지 않은 게 직업을 밝힌 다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안녕하세요님 그냥 막 달기에도 또 애매하고. 아, 이제 내 직업 알았네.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일단 제가 본 건 제발 죽이지마님이 창고 샤보미션 하는 자리에 지금은 아니고 아까 전에 있는 걸 봤었고, 이번에 일단 확실한 거는 안녕하세요님을 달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의심되는 사람이 샤샤님이거든요. 아까 다른 분이 말씀하셨지만 공장에 있을 때 샤샤님이 같이 옆에 방귀 끼고 있다가 제가 빠지고 난 다음에 잠깐 있다가 울렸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사실 다른 분들 좀 있긴 했는데 일단 제일 의심되는 건 샤샤님이고, 그때 있는 상황에서 가장 의심되는 거죠. 일단 블루베리 스무디님이 죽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님은 거의 확실한 것 같고요. 또 하나가 미쿠님인데, 미쿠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대광장에서 이제 미션 하고 난 다음에 조금 있다가 이거 블루베리 스무디님이 보고 있었는데 잠깐 있다가 옆에 무슨 미션이죠 그거? 도...
아니 이건 또 뭐야? 저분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맞춰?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맞춰?
저분이
예.
뭐야, 뭐야 이게?
흉내 아닐까요? 그래서
아, 아 흉내여서 오리한테 도움 안 되는 말 하니까 흉내인 것 같아서.
그러면 샤샤님이랑
아, 아, 샤샤님 먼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샤샤님인 것 같아요. 같이 일단 둘이 같이 오래 있었고.
저 샤샤님 먼저 네.
저, 저 일단 조류 관찰자고요. 아까 맨 처음에 미션 할 때 진지충님이랑 방귀 낀 다음에 내려가가지고 돈을 찍은 다음에 올라와서 시체를 발견했거든요.
조류 관찰자가 있나요?
네, 여기 있어요.
저는 진지충님이랑 방귀를 끼고 나서 바로 신고를 한 게 아니라 밑에 가서 미션을 하고 올라왔는데 시체가 있었던 거예요. 제가 있는 상황만 말씀드린 겁니다.
망했다. 조류 관찰자 없다.
일단은
어 근데 이거 게임 정보에는 저한텐 조류 관찰자 안 보이는데.
네, 저도 지금 그거 확인했는데 조류 관찰자가 없네요. 아, 이런.
아,
네, 제가 지금 확인했는데, 자, 자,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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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지 말아봐요. 이거 그 도도새일 수도 있어요. 이게 저도 쓰는 건데 여기에 없는 직업 말해가지고 도도새로 몰려준 경우 몇 번 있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도도새 승리 가져간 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거 그냥 칼 직업이 써는 게 제일 빠를 거예요.
빨리 가세요. 뭐야, 왜 안 달려?
이것으로 오리를 살렸다. 아, 오리를 살려야 되나. 또 오리한테 죽진 않아야 되고, 그래도 오리가 있어야 킬은 나니까. 음... 킬이나 해주길 빌어야 되겠다.
이거 누가 죽인지 본 사람?
죽었네.
제가 을 죽였어요.
오이가 죽였.
네.
왜요?
지금 법원 앞에 거리에서 킬 보였거든요. 네, 제가 죽였어요.
제가 봤어요. 오이님 싸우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제가 죽였고요. 설명하자면 법원 앞에서 킬 모션이 보였고 시체는 없었고 미코님이 내려오는 동선이었고 그래서 죽였어요. 그리고 저 살아있어요.
어찌됐건 샤샤님이 안녕하세요님 보내야 됐으니까.
저 사세요, 저.
좀 아니잖아요. 일단 지금 상황에서 확실히 좀 의심적인.
근데 샤샤님은 도도새일 수도 있으니까.
그 맞아요. 샤샤님은 도도새일 수도 있으니까.
안녕하세요님 확실하니까 안녕하세요님을 보내는 게 맞지 않나.
그, 저 왜 확실한 거예요? 아까 블루베리 스무디님이 아까 하신 말씀 때문에요.
안녕하세요님 아니면 저 달면 됩니다. 샤샤.
안 되는데. 한 번 더 먹어야 되는데. 와 이럴 줄 알았다리. 개이득인데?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씨 만.
당님이 계속 우리 안 죽이려고
직업 밝히고 어필하시지.
이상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죽으셨네.
크크크크크크크.
오리를 죽이면 안 되는데 또 오리한테 죽어선 안 되고.
오셨다. 크크크.
어렵네요.
미네랄님이 벤트에서 나오시네요. 미네랄님 달면 됩니다.
벤트 근처도 안 갔고 지금 한국 사람님 갑자기 저 모신 거 보니까는 한국 사람님이 오이가 아닌가.
아니요, 선술집에서 벤트 나오신 거 봤어요.
선술집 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 한국 사람님이랑 샤샤님이랑 같이 법원에 들어왔는데 계속 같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미네랄님 지금 연예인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살았죠.
한국 사람님은요?
살았죠.
샤샤님은요?
살았죠.
의미 없네요.
연예인이 살았다는 걸 먼저 말했기 때문에 네, 한국 사람님이 가는 게 맞지 않나.
제가 제일 먼저 말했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왜 샤샤님은 안 죽이는 거지?
의심 바로 신고해야 하는디.
답답하네.
샤샤님, 제가 도도새 인식 심어줘서요. 크크크크크크 죄송합니다. 뭐야, 샤샤님.
아니, 크크크.
같은 오리한테 죽으셨어요?
오리가 오리를 죽여.
시체는 대광장
안개가 이래서 문제야.
제가 그 밑에 있었고 그리고
샤샤님 왜 죽인 거임?
라스푸틴님이 게임에서 나갔습니다.
와, 이걸 마지막에 반전의 반전으로 거위가 이긴다고?
왜 라스푸틴은 아니지?
와,
이거 샤샤님은 왜 안 가는 거예요?
이거 이긴 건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스푸틴 나간 거. 아, 짜증난다 진짜.